첫 도입부 한번 그냥 녹화해보고 있어요. 어떨런지 모르겠네. 이게 라이브가 아니고 녹화, 녹화여가지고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제대로 녹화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 어깨가 상당히 넓은데. 근데 광원 효과가 좀, 잠시만요. 광, 광원이 약간 약한 것 같네요. 뭔가 더 막 밝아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제대로 녹화되는지 모르겠어. 일단, 일단 해볼게. 녹화 제대로 안 되면은 뭐, 안 올리면 되는 거니까.
いい名前だね。改めてよろしくね。
음, 주인공이 이제 하늘에서 떨어진 거야. 기억을 잃고. 뭐, 전형적인 어떤 모바일, 모바일 게임이래. 엠엠오알피지 약간 도입부 같은 거죠.
詳しい話はそこで。
오. 오, 조작감 좋아. 오. 오. 조작감 좋아, 조작감 좋아. 잠깐만요. 그래픽을 좀 더 올릴 수 있나? 주변 광원도 켜고. 다 켜. 어, 티에이에이로 하자. 티에이에이 쪽이 좀 더 괜찮으니까. 이건 뭐야. Ambient occlusion도 켜고. 그림자 품질도 올려. 파티클 품질도 올려. 대상 캐릭터 액세서리. 음, 어, 잠깐만요. 음. 아, 아, 해상도랑 이런 거 다 올리고, 볼륨, 어, 프레임 레이트 육십으로 제한하고, 구십까지 올려볼게. 일단 육십으로 하자. 더 올려봤자 별 의미도 없잖아요. 음, 비등방성, 텍스처 해상도 최고로 올리고, 최고급으로 해볼게요. 최고급으로 하면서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바꾸면 되니까. 왜? 아, 다시 로그인 해야 된다고? 아, 다시 로그인하면 귀찮은데. 일단 그냥 가볼게요. 어.
아, 근데 게임 시원한데? 어. 어, 게임 시원해.
さて、この崖を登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けど、助走をつけてからジャンプすれば高く飛べるから、やってみて。
오. 아, 조작감 시원해. 괜찮아. <clears throat> 어, 시원한데, 진짜? 잠깐만요. 근데 어떤 게 로그인을 다시 해야 된다는 거야? 지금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잠시만요.
ドールズ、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
돌즈라는, 어, 이, 이 온라인 게임 세, 세계관에서, 어, 적이 되는 존재가 나타난 거죠. 잠깐만요. 크냐? 아, 이 정도?
ペガソードか。
아, 이 정도?
私が相手をするわ。
<clears throat>
そっちの星渡りは。
호시와타리. 주인공을 호시와타리라고 하죠. 어. 별을 넘는 자 뭐 이런 거지.
身の守りを優先するのよ。
어쨌든 이번 작품의 메인 빌런은 저 돌즈라는 적들인 것 같아요. 이거 lock on이 어떻게 하더라? Lock on을 할 수 있을 텐데. 아, lock on 됐다. 이거 lock on인가? 어, 되게 lock on 됐다.
決めます。決めます。
이 공격 방법이 뭐가 있더라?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약 공격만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어, 또 나타났죠? 어, 또 뭔가 엔피씨 아저씨가 등장했어. 뭐 아부지라고 하네요. 네. 토상 이러는 거.
うん。胸騒ぎがして来てみればこれか。あいな、マノン、無事か。よし。で、お前さんは？
<laughs>
ガロアだ。よろしくな。音程した ばかりだと右も左もわからないだろう。
가로아라고 합니다. 가로아.
マノンみたいにいろいろと知ってるってことは。
なさそうだな。町に戻ってから話すとするか。アイナ、マノン、レスタサインは集め終わったか？
あ、そうだった。集めないと。
음, 레스타 사인을 모아오라고 했대요. 근데 뭔지 모르겠네. 도입부니까 어, 템을 모아오라고. 아, 이거 창 알티하고 어, 아, 알티하고 하면 이거 나가는구나 지금. 어, 아, 이렇게 세팅돼 있구나 지금. 오케이. 점프 점프. 알티. 아, 근데 이거 뭔가 설정을 바꿔야겠는데? 어. 음. 피피가 없고.
やっやっやっはっ、決めます。
나쁘진 않은데, 잠깐만요. 일단 요런 게임이야. 조작은 상당히 괜찮은데? 조작감은 확실히 맛이 살아있네. 뭐, 뭐가 안 된다는 거야? 뭐가 껐다 켜야 적응된다는 거야? <clears throat> 일단, 예, 레스타 사인인지 뭔지 한번 채집해볼게요. 네, 채집하고, 채집하고, 채집하고. 하나 더 어딨어? <clears throat>
よし、集め終わったな。町に戻るぞ。
잠깐, 이거 패, 나 지금 패드로 하고 있는데. 아, 패드로는 이걸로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근데 이게 확실히 상쾌하다. 게임이 상쾌해졌네. 게임이 <clears throat> 조작 같은 게 되게 상쾌해졌어.
んで、ここを渡るんだが、お前さん、グライドのやり方はわかるか？
<clears throat> 어, 포톤 글라이드. 이번에 신작에 새로 나온 거죠.
体 内にあるエネルギー、フォトンを両腕と両足に集中させて。
そいつを使ってここから飛ぶんだ。
음, 일종의 뭐 약간 활공 비슷한 거죠.
ま あ失敗しても下は海だ。ぶっつけ本番でやってみてくれ。
<laughs>
相変わらずスパルタね。
그냥 해보래요. 예, 하늘에 그냥 날라올라 보라는데. 자, 여기서 뭐 하면 되지 뭐. 아, 뭐야.
아, 점프키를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길게. 아, 다시, 다시 올라, 다시 하면 안 되나요? 다시 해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응? 다시 하고 싶은데요? 어, 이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씨. 아씨, 다시 하고 싶다. 다시 위에서 날아가고 싶다. 아, <laughs> 진짜. 어, 헤엄도 엄청 빠르네. 글라이드. 이렇게 하면 되고요. 뭔가 마을에 왔어. 글라이드에서 못 왔는데. <laughs> 헤엄쳐서 왔는데. <clears throat>
ようこそエアリオタウンへ。住民一同お前さんのことを歓迎するぜ。
음. 주민들이, 어, 플레이어인 저를, 예, 환영하고 있다. 그러네요. 어, 일단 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엠엠오알피지를 즐기면 되는 건데, 퀘스트 같은 거 해결하면서 날라오르는 거 봐. 오, 글라이드. 글라이드 하면 이런 느낌이네. 말 그대로 이제 그거네.
ここが俺の家だ。さあ、入ってくれ。
주인공은 호시와타리라고 이제 별을 건너는 자, 어, 라고 해가지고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기억을 모르는, 기억, 기억을 잃은 상태인 거죠.
さて、改めて。俺はガロア。この町のリーダーをやっている。こいつはアイナ、俺の娘だ。
よろしくね。
아이나는, 예, 히로인이 또 있네요.
で、隣がマノン。
よろしく。
아이나와 마논.
さて、まずは、ここがどこかってとこから話すか。俺たちは、この星をハルファと呼んでいる。ここは その中にあるエアリオタウン。
하르파라는 별이라고 하네요. 그 안에 에아리오 타운.
とい っても小さなものだがな。
ここの北にはハルファ最大の都市セントラルシティがある。セントラルシティは行政や経済の中心だ。いずれはお前さんも足を運ぶ日が来るだろう。次に、このドールズだ。
음.
お前さんがさっ き戦ったのはこの小型、ペダスソードというやつだな。
메인 빌런은 이제 돌즈라는 빌런.
俺たちハルファ人はこのドールズと随分と長いこと戦っている。どのくらい前からってと、
ごひゃくねん以上前と言われてるわね。
오백 년 정도 싸워온 뭐 그런 돌즈라는 적들이라고 하네요.
だそう。だが、ドールズのことを俺たちはよく分かっていない。なぜ俺たち を襲うのか、どこから来るのかさえもな。
정체를 알 수 없다고 합니다.
ほんとさっぱりだ。唯一確かなのは、このドールズが俺たちの敵だってことだ。まあ、謎の多い存在という点では、お前さんたち星渡りも同じだな。
호시와타리도 그렇고
星渡りってのは、さっきのお前さんみたいに、降下ポットに乗って宇宙からやってくる連中の呼び名だ。そこのマノンも星渡りの一人だな。マノンは半年ほど前にあの小島に降ってきて、今はこの家で暮らしている。
마논도 어, 호시와타리라고 하네요.
星渡りもドールズと同じように、どこから何の目的で来るのか分かっていない。星渡りってのは、なぜか降りてくる前の記憶がないらしくてな。
<clears throat> 이유는 모르겠지만 기억이 없대.
お前さんも そうだろう。まあ、た ま にそこのマノンみたい な例外もいるようだが。
아, 근데 어깨가 너무 건장해졌는데? 조금 줄일 걸 그랬나? <laughs>
そうね。他の星渡りよりも少しだけ断片 的な知 識があるだけ。
이렇게 인게임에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 어깨 건장한 게 막 보이는데?
マノンってとっても物知りなんだよ。機械にもすごく詳しいし、私の勉強も見てくれてるんだ。
中にはドールズと星渡りが同じ場所から来てるんじゃないかって連中もいる。たとえそうだとしても、お前さんたち星渡りは俺たちの仲間だ。星渡りは長年俺たちを助けてくれてきた。それだけは間違いない。ま、最初の講義はこんぐらいにしとくか。今話した内容をお前さんのマグに送っておく。マグってのはお前さんの横に浮いてるそれだ。そのマグは俺らのタイプよりも高機能だ。そいつを持ってるのも星渡りの特徴だな。と、詳しい話はまたにしよう。
흠. 저 마그가 뭐, 예, 페이몬 같은 건가 봐.
腹は？よし、食事を用意するか。
배고프냐고 해서.
準備ができるまで街の中を見見回ってくるといい。
근데 그래픽이 뭔가 약간 아쉽네. 재, 재기동하면 좀 좋아지려나? <clears throat> 그래픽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약간 광원이 좀 아쉬운 느낌. 좀 더 화려해도 될 것 같은데 아예.
えい、決めます。決めます。
<clears throat> 오케이. 일단 그러면은, 어, 영상 녹화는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네, 뭐 녹화를 더 해도 당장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어, 일단 도입부가 이런 식이었다. 어, 주인공들이 이제 캐릭터 create가 돼가지고 이제 들어와서, 어, 뭐 요런 이제 세계로 떨어졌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작감은 시원해. 어. 음, 조작감은 되게 시원시원해. 그 부분은 마음에 드네요. 근데 주인공을 너무 좀 내가 약간 어깨를 너무 넓게 했나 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 살짝 줄일 걸 그랬나? <laughs> 근데 지금 내가 뭐 인벤토리 뭐가 있나? 이거 낄 수 있니? 아, 못 끼네. 이거 코스튬이 하나 있는데 못 껴. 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지금 다 막혀있구나. 모든 기능이 다 지금 잠겨있네. 스토리를 이제 초반 스토리를 진행을 해야 이제 뭐 인벤토리도 열리고 다 그러네. 이 기술 좀 시원시원하죠. 어. 피가 없어. 예, 일단 그러면은, 예, 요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clears throat> 도입부는 여기까지. 일단 요거는 녹화 영상은 그냥 올려볼게요. 뭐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오늘 녹화 영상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